그게 돼야 돼, 먼저. 그러니까 앞에서는 기하학적인 어떤 그래프를 봤잖아. 그게 뉴턴이 이제 많이 연구했던 분야고, 지금 저 물리계의 속도 가속도로 미분을 한 거는 라이프니츠. 라이프니츠가 있죠. 이쪽으로 많이 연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뉴턴하고 라이프니츠 그 집안의 후손들이 싸우고 있대. 저작권이 있는가 봐. 미분에. 그 저작권 싸움을 하고 있다는 거야. 부럽죠. 그치? 네, 늘 말하지만 우리 할아버지는 뭐 했나? <laughs> 그때 속도가 속도. 복습 먼저 하자. 복습. 응. 미분 정의가 뭐였어? 우리가 그 미분 계수를 보기 전에 가장 먼저 무슨 변화를 먼저 배웠어요?
순간변.
아, 그 전에. 그죠? 평균 변화율, 그죠? 맞죠? 곡선상에 서로 다른 두 점이 있죠. 두 점 사이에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을 봤죠. 이게 평균 변화율이었죠. 근데 두 점이 거의 같아지는 순간 이 델타 x와 델타 y가 0에 가까워지는 거죠. 이게 미분의 정의였어요. 납득이 되죠. 얘를 우리가 y를 x로 미분한다. dy dx라고 표현한 거야. 아니면 뭐 y prime 뭐 그 말이 그 말이죠. 자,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자, 배경 설명. 수직선상에 움직이는 한 점 P가 있어요. 1차원상의 움직임이야. 평면이 아니야. 1차원상의 움직임이야. 그리고 이 P의 좌표 위치는요, 시간에 따라서 달라져. 1초, 2초, 3초, 4초, 5초 이런 식으로 달라지죠. 변수가 t야, 그러니까. 이게 주인공이야. 첫 번째, 속도를 보겠습니다. 속도가 영어로 velocity? 변수가 t니까 vt라 할게요. velocity. 속도가 뭐죠? 속도의 정의?
또요? 또는 시간분의 거리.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 그 속력이거든, 그거는. 속력인데, 속도와 속력은 다르죠, 물론. 거속 시원하다 기억나요? 중학교 때? 그쵸. 그러니까 속력이 시간분의 거리죠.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인데 얘는 속력이 아니라 속도죠. 얘는 시간분의 거리는 아니고 시간의 변화량에 대한 거리가 아니라 위치의 변화율이에요. 위치. 그렇지? 위치. 시간의 변화량에 따른 위치의 변화율이에요. 근데 이 세상에는 등속 운동이 없어요. 델타 t가 0이 되는 순간의 속도만 있는 거죠. 그쵸? 해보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누구 정의가 돼버려? 누구 정의야? 미분의 정의가 돼버려. 그래서 위치 x를 시간으로 미분한 것이 속도인 거야. 그래서 됐죠? X가 ft였죠? Ft를 t로 미분한 거야. F't죠. 어쨌든 위치 미분이 그 속도다. 그래서 위치 미분 속도고, 가속도는 뭐죠? Acceleration AT가 되겠죠. AT.
시간에 따른 이동, 아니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율이야. 가속도는. 시간의 변화에 따른 속도의 변화율이야. 델타 T가 0. 몰라, 니들 물리 시간에 뭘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도 물리를 참, 선생님 고등학교 때 물리 선생님이 참 좋았거든요. 정말 저렇게 잘 가르치는 분 없었어요. 정말 잘 가르쳤어. 그러니까 잘 가르치는 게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깔끔하게 가르쳤어. 되게 깔끔하고, 완전 그 물리 정통파 선생님이었었는데, 두 분 다. <laughs> 내가 어려웠어. 이게 바로, 속도를 시간으로 미분한 거죠. 그래서 속도 미분이 바로 가속도다. 맞죠? 그리고 뭐 V''T라고 할 수도 있죠. 또 VT가 뭐니? 속도란 게 위치 미분이었죠? 그쵸? 얘를 다시 미분해줘? 위치를 몇 번 미분한 거야? 두 번. 그래서 두 번 미분한 함수를 이계도 함수로 불러요. 이계도 함수. 이계도 함수. 두 단계로 two step 도함수. 이렇게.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가 211쪽에 있죠. 그래서 뭐 그런 위치, 약간 그죠? 위치 미분이 그래서 근데 이 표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위치 미분이 속도고요. 너무 도식화하는 것 같아서 나 별로 안 좋아하는 이런 도식이에요, 사실. 가속도. 학생들은 얘만 보거든요. <laughs> 원리는 안 보고. 그게 좀 안타까워, 사실은. 됐죠?
그 약점 휘어잡기는 그냥 거기 책에 보이죠? 약점 휘어잡기에다 별 한 개만 쳐서요. 이런 거죠. 속도란 게 시간의 변화에 따른 위치의 변화율이잖아. 거리가 아니라 위치예요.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증가하면 좌표가 플러스 양의 방향이니까, 그쵸? 델타 X가 플러스가 돼서 속도도 플러스가 될 것인데, 운동 방향이 왼쪽이라면, 그죠? 좌표가 마이너스를 마이너스에 감소하죠? 그럼 이제 속도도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속도는 방향이 있습니다. 방향. 오케이. 그래서 일로 가면 양의 방, 속도가 플러스, 일로 가면 속도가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운동 방향이 바뀌는 순간은 속도가 뭐가 되겠어? 0 되겠죠. 오케이. 뭐 그런 얘기야. 자, 우리가 흔히 중학교 때까지 배웠던 물리 개념만 잘 보면 돼요. 212쪽에. <clears throat> 시각 t에 대한 변화율. 자, 우리가 방금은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율을 봤죠? 그래서 속도라고 했죠. 근데 위치의 변화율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길이가 시간 t에 대한 함수가 되면은 걔를 미분하면 길이의 변화율이 나오는 거예요. 변화율, 변화 속도 같은 말이에요. 변화율, 변화 속도. 어떤 넓이가 시각 t에 대한, 시간 t에 대한 함수가 되면은 또 걔를 미분하면 넓이의 변화율 나오는 거예요. 부피도 마찬가지고. 그 example 하나 있죠. 보겠습니다. 반지름 길이가 처음에 1이었다가 처음에 1이었대요. 매초 3cm 비율로 증가하는 원이 있대. 그죠? 보이죠? 1초에 3cm가 증가한대요. 2초면 6cm가 증가하죠? 3초면 9cm. 그럼 t초라 그러면 뭐니? 3tcm만큼 증가하죠. 됐죠? 문제는 반지름 길이가 10cm가 됐을 때 넓이의 변화율 구하래. 맞죠? 반지름의 길이가 R이라 할게. 10cm가 되는 그 순간에 전체 넓이의 변화율을 구하래. 그쵸? 식을 만들 수 있겠죠.
식은 뭐예요? 파이 r 제곱이죠? 자자자자자. 아유, 물이 없다. 시작. ST를 할게요. 파이 반지름이 1 더하기 3t죠? 파이 r 제곱. 미분한다 이거죠. S prime t는 2파이 1 더하기 3t인데 속미분도 하겠죠. 속미분 3 기억나죠? 전체 미분, 속미분. 그치. 이제 까먹을 때가 됐잖아, 그지? 다시 한번 상기시켜, 리마인드 시키죠. 6. 몇 초겠냐? 반지름이 10이니까.
3이요.
3초죠? 그래서 S prime 3 구하는 거죠. 얼마냐? 그럼 10, 10, 60, 60파이냐?
네.
단위 제곱센티미터죠. 초당, 그죠? 그 순간에서. 이게 되게 놀라운 거야. 쓰나미 효과잖아. 쓰나미 효과, 나비 효과, butterfly effect. 봐봐. 반지름은 1초에 고작 몇 센치가 증가해?
3cm요.
그렇죠. 근데 3초가 지날 때 그 순간의 넓이는 뭐야? 폭발적이야. 63, 180이죠. 파이가 거의 3.14니까 180제곱센티미터가 펑 커지는 거야. 그 순간에. 나비 효과죠. 나비 효과. 대단한 거야. 쓰나미 효과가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그 물리적인 그 파급이 되게 커요. 커서 왜 다리 하나 만들 때도 미분 방정식을 이용하거든요. 미분 방정식으로 중력, 그 다음에 뭐 마찰력, 바람의 방향 그런 거 해가지고 이제 계산하거든요. 그 물리, 거기서 그 자연적인 물리력으로 받는 충격의 10배 강도를 가지고 이제 건축을 하는 거예요. 현대 건축에서는. 그때 당시 10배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예제를 풀어볼게요. 예제 너무 쉬우니까. 예제 6번입니다. 원점 출발하죠. 원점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1차원 운동이죠. 항상 우리 수투에서 있는 미적분은 다 1차원 운동만 얘기하는 거예요. 공간이나 평면상의 이동은 변수가 x, y 두 개가 돼가지고 미적분 할 때 배우고. 그래서 위치 x가 현재 t3승 빼기 12t다.
속도를 구하려면 뭐 하면 돼요?
미분이요.
미분. 3t제곱 빼기 12. 가속도는 또다시 미분이죠?
네.
6t가 되겠네요. 집어넣으면 돼요. <laughs> 1번. T가 3에서 속도와 가속도 B3 구하고 A3 구하는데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운동 방향을 바꾼다. 속도가 뭐가 된다?
0이 돼요.
그렇죠. 0 되는 거죠? 근데 그냥 0 되면 안 돼요. 0이 되면서 앞뒤로 속도의 부호도 바뀌어야 돼요. 기억나죠? 그러니까는 자, 속도가 현재가 3t제곱 빼기 10인데 0 되게 해야겠죠? T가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그죠?
네.
뭐는 안 돼요. 시간이 마이너스가 되진 않겠죠? 플러스만 되겠죠? Because 시간을 돌릴 수 없어요. 되돌릴 수 없어. 그렇습니다. 2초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할게. 자, 운동 방향이 바뀔 때 속도가 0이거든요. 근데 역으로 속도가 0이라고 해서 항상 운동 방향이 바뀌진 않아요. 그거 주의하시고. 시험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숫자 바꾸기랑 표현 바꾸기는 다 똑같은 문제인데 6의 3번을 풀어봐. 약간 물리 문제야. 6의 3번. 이거 옛날에 2010학년도 6월 모의평가에 나왔던 문제인데 그걸 조금 단순화시켜서 이거 실었어요. 2010학년도 6월 모의평가 문제였는데.
뭐 같아요?
잠시만요. 4번이요.
4번 나와요?
네.
설명 필요 없겠어요?
네.
진짜지? 응.
네.
근데 이거는 약간 복불복이, 아니, 약간 소부로 갈리겠죠. 못한 친구들은 아예 못할 것이고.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감이 잡히죠. 그러니까는 약간, 20초일 때는 뭐야?
서로 이동거리가 똑같아요.
같은 위치에 또 있다가, 그죠?
네.
10초와 30초 사이에서 B가 더 치고 올라간대요. 그러다가 20초에 만났다는 얘기는 B가 그 전에는 A보다 뒤에 있었다는 얘기죠.
네.
뭐 그런 얘기. 좋았어. 감이 있구만. 예제 보겠습니다. 오, 야, 이게 지저분해. 잠깐만. <laughs> 어느새. 문제 읽어보세요. 예제 7번. 변화율을 구하라.
아, 그래서 마음이 걸려서 물어보는데 아까 센 수학 할 때 네가 질문 안 하는 이유가 시험으로 생각을 했구나.
어떤,
아까 그 세 문제가 질문을 안 했잖아. 문제풀이 시간에. 아, 시험으로 생각을 했었어?
아니요.
아니, 혹시나.
저는 일단 보는 거는
아, 혼자 일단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것도 있는데 일단은 다 풀고 나서 보는 거를 다시 봐가지고.
한 번에. 오케이. 혹시 그래서 질문을 못한 게 아닐까라고 하는 혹시 노파심이 있어서. <clears throat> 어쨌든 점 P가 있죠. 첫 번째 등장인물은 등장인물이 아니다. 첫 번째 등장한 것은 선분 AB거든요. 선분 AB고 점 P가 있는데 점 P가 점 A에서 출발을 한대요. 그쵸? 출발을 한대요. 그래서 AP를 지름으로 하고 P, 또 PB를 지름으로 하는 두 원이 생기죠.
네.
그 두 원의 넓이 합을 S라 한대요. 자, 점 P의 지금 속도가 뭐죠? 초당 얼마로 간대요?
1cm.
1cm로 가니까 T초가 지나면 Tcm가 될 것이고, 그죠?
네.
그럼 PB는 그러면 20 빼기 T가 될 것이고, 넓이 합은 금방 구하죠. 변수가 T니까 넓이를 ST로 하고, 파이, 자, 반지름 2분의 T제곱 플러스 파이 반지름 10 빼기 2분의 T제곱. 그쵸? 그냥 이렇게 다 놔두세요. 얘를 뭐 전개하거나 정리하는 순간 대형 참사가 발생하니까. 됐죠? 이 상태로 바로 미분할 수 있죠?
네.
2파이 2분의 t의 1승인데 속미분도 해야 되죠? 2분의 1, 그죠? 따라오죠? 2분의 t를 한 문자로 치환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생각을 하니까 2파이에다가 2분의 t의 1승인데 2분의 t 자체도 또 미분해야 되잖아. 속미분. 기억나죠? 이해되죠? 속미분. 뒤에 거 마찬가지죠. 2파이에다가 10 빼기 2분의 t의 1승. 속미분이 얼마죠?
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1. 그렇죠. 정리하면 되죠. 물론 바로 15초 변화율인데 바로 15를 대입해도 되겠지만 일단 정리를 한번 간단히 한 다음에 2분의 파이 t.
마이너스 10 빼기 2분의 t 파이. 5 대입하면 되죠. 아, 15초인가? 15초 대입하면 뭐. 나온다 뭐. 나오겠지 뭐, 아까지. 그러면 15 대입하면 나오나? 5파이가 나와요. S prime 15는 5파이 제곱센티미터 sec, 그죠? 오케이. 그렇습니다. 얘도 어마어마한 거죠. 반지름이, 그죠? 한쪽은 초당 1cm씩 증가, 반대쪽은 1cm씩 감소하는데, 그 또 15초 순간은 뭐야? 넓이가 5, 3은 15, 5, 3은 15. 15제곱센티미터가 팍 증가한다. 그 쌤도 물리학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딱 이 순간 변화를 딱 15파이라 하는 게 딱 감은 안 잡혀, 사실. 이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딱 모르겠어, 쌤이. 어쨌든 그렇다. 수학적으로 그렇다는 거죠. 자, 7의 3번을 풀어보시기 바란다. 자, 못 풀더라도 계속 생각하고 접근하는 경험을 해야 되니까. 처음은 다 안 풀려. 쌤이 옛날에 기본 정석도 연습 문제 24문제였는데, 나 이 나이 때. 다 안 풀리는 거야, 24문제. 어느 순간 극복을 했죠. 한 6번, 7번 받고. 그 다음 이제 실력 정석을 이제 도전하는데 더 심하죠? 실력 정석은 예제부터 문제가 안 풀려. 연습 문제는 고사하고. 다 누구나 그럴 때가 있고 그렇게 마음고생을 할 때가 있어요. 잠깐만, 오늘 식사가 좀 되나? 잠깐만. 아, 두 개만. 그냥 이게 5분이죠. 잠시만. 네. 뭘 이야기하냐? 아니지. 혹시 나왔니? 안 나왔니? 자, 이해는 했죠, 넓이. <laughs> 그죠? 보겠습니다. 7에서 3번. 까지 하자, 오늘. 까지 하고. 나머지 시간에 좀 그 센 수학 못 푼 거 있잖아. 그 20문제만 풀고 가자. 배고프지? 알았어. 10문제만. <laughs> 그렇지. 한창 아이들에게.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10과 20이죠? 여기에 중간까지 물을 채웠대요. 물을 채우고 있대요, 지금. 자, 반지름 길이가 몇 초 얼마씩 늘어난대요?
0.5cm.
그러면은 T초 후에서는 0.5t라 하면 되겠죠?
네.
자, 부피 구하려면 높이가 필요한데, 높이는 어떻게 표현될까요? 높이를. 닮았어요. 닮은 비가 1대2죠? 얘도 1대2로 하면 되는 거야. 1t가 되겠지. 잘했어요. 끝. 이제 다 했지? 부피, VT는 3분의 1, 그죠? 파이, R, 제곱, H. 맞죠? 이상하다. 그거 어떻게 표현해야 돼? 0.5 제곱은 0.25인데, 이게 4분의 1이나? 0.5 제곱이? 4분의 1이니까 12분의 파이 t 3승 괜찮아요? 어때요? 문제가, 자, 반지름 길이가 6cm일 때 부피 변화를 구하라. 자, 반지름이 6cm가 되려면 t가 얼마죠?
12요.
12. 미분하겠죠? V prime t는 얼마지? 4분의 파이 t제곱.
V prime 12 구한 거죠? 4분의 파이 곱하기 12제곱이 얼마죠?
144.
약분하니까 4, 3, 12, 3, 8에 24, 38파이가 되겠습니다. 그죠? 단위, 4, 6이죠?
네.
미친 것 같아요. 제곱센티미터 per sec. 엄청난 겁니다. 이 순간에 초당 36파이의 비율로 펑 부피가 증가하는 거야. 툭. 반지름은 고작 초당 0.5밖에 안 증가하지만. 쓰나미 효과.
이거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그냥 원뿔이니까 뿔이니까 3분의 1 밑넓이 높이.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어렵지 않죠? 일단은 원래는 예제를 먼저 풀면 좋겠는데 좀 센이 좀 밀려있으니까 센을 일단 10문제만 풀고 가자. 오케이. 고생했습니다.